아.
One.
음, 키보드 부수면은 새 거 살 돈이 없어서 못 부숨.
Five, four, three, two, one.
새 거 살 돈 아니 새 거 살 이유로 부시는 거죠. 요즘 키보드가 얼마나 잘 나오는데.
아, 근데 맞다. 요즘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중국에서 만든 막 한 삼, 사만 원대 막 기계식 이런
예.
B.
것들.
예.
그런 것들도 되게 좋다던데.
정조준.
이게 많이 상향평준화가 되긴 해가지고. 근데 그래도 중국산은 좀.
약간의 그 불신이 생기는 그게 없잖아 있죠, 확실히.
B. C C.
거미 독 계속 묻어 있어가지고 독토템을 썼습니다.
C C.
독토템을 여기 왜 들고 왔냐라고 하시면은 늘 들고 다닙니다, 그냥.
할 말이 없지만. 아.
네, 상비약 같은 거거든요. 야, 죽기 시다시, 냉죽 시다시.
냉죽 씨다시 냉죽 키워야겠다.
어, 어. 쭈쭈 하이에나 우쭈쭈. 왜 이렇게 아프지?
뭔가 제가 아우 땡겨주시는구나. 나이스.
이것이 죽기다. 희망편.
C C.
우르솔. 정조준.
C C.
아니 근딜하던 근딜하던 습관이 남아있어서 계속 깔짝깔짝 움직이네.
콜기를 돌려도 이게 똑같이 나오네. 으 경량 힘들다.
저도 돌린 거예요. <laughs>
어째서? 어째서?
저도 승천이랑 다 박은 거예요.
제가 별
아 죽기가 죽기가 사기네.
네, 제가 동글.
껍질,
죽기 아까 쿨 안 돌렸죠?
작은 거 하나 돌리셨을 것 같은데?
아.
오우.
잠깐만.
적생, 주악 소환,
뭐가 터졌는데?
축전,
특전 깔아놨어요.
공약 조심.
와, 이거 천폭 늦었으면 날아갔다.
다음 주면 벌써 추석이네.
모총 그만해.
근데 이렇게 하면은 분광경을 너무 놀린다.
분광경 얘기 그만해.
그래서 저는 풀 스택 되기 전에 그냥 쿨기에 묶어서 털어버리긴 해요, 그냥.
요번에 한번 그냥 털어봐야 되겠다.
역시 불광경 오너.
그게 제가 그거를 궁금해서 챗지피티한테 물어봤거든요.
예. 예.
이게 통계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나눠서 쓰면은 어느 정도 뭐가 딜적으로 좋은지 통계적으로 이렇게 계산해서 알려달라 하니까 쿨기마다 묶어 쓰는 게 전체적으로 더 낫다고는 하던데 챗지피티 거다 보니까 또 완전히 믿을 순 없고.
고치, 껍질, 정조준, 신드라.
깔깔깔.
와, 나 뭐하냐. 흥천 키고 사망.
저 먼저 그만 가겠습니다.
나갔어요.
네.
맞아요.
들어가십시오.
좋은 밤 되세요.
수고하셨어요.
뭐
힐러.
어휴, 새벽이 되니까 점점 이상해지네.
오씨 힐러.
발목. 아, 꼈어.
안 돼, 내 승천.
아 이게 올라가는 게 이게 캐스팅하고 올라가려는 그 욕심이 크다 보니까 풀피를 맞고 올라가고 이러면 안 되는데 힐러한테 물어보고.
아.
어 어이 선생님. 화염방사기 위치가 너무 예술인데요. 아 왜 나한테만
저격장에 온 걸 환영한다.
왜 이번 이번에는 또 이 안
정조준.
어 나야?
신드라.
되나?
마호. 껍질.
브론트랑 카자랑 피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laughs> 나도 그거 보고 성급하 바로 타겟 바꿨잖아요.
브론즈 브론즈 딜 브론즈 딜. 아 안 붙일게요, 안 붙일게요.
적생.
나 나 나 나는 네 개, 세 개.
제가 쿨기가 늦게 돌아와가지고 저기 퀵퓨즈에다가 그거 박았어요.
오 아.
아. 끝.
적생. 영혼의 돌. 고치.
다 맞았다 이거. 뭐야?
음 해제 해제해야겠네요.
이게 됐나? 아, 두 개 안 됐네.
정조준. 주악 소환.
뒤에, 뒤에.
아, 예. 벽에 붙은 거 두 개 한 번에 하려 했는데.
아 안돼. 이것도 아니야. 이 도자기가 아니야. 저희 리셋하죠. 처음부터 다시 하죠.
저는 뭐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저 승천 키고 죽었거든요.
이거 쐈, 쐈나 이거?
<laughs>
제가 쏠게요. 쏘고 갈게요.
아 네.
아, 요즘 저거 뭐야 화염방사기가 두 개가 제 쪽으로 좁혀서 오면은 몹 사이로 지르든가 해서 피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야 이건 죽겠네 이러고 약간 멍하니 보고 있게 되는
농담이에요, 여러분. <laughs> 이야, 이건 죽겠네.
안 좋은 습관이, 예, 안 좋은 습관이 들었어요. 야 이거 죽으라는 건가 하면서
강화주.
그 뭔지 알 것 같아. 뭔 말 뭔 말 뭔 말씀하시는지 알 것 같아.
광폭화.
그냥 보면서 와 일 좀 너무한데?
그 약간 수도원에서 빨대 한 세 번 연속으로 꽂히면은 그 생각하잖아요.
예, 아 이거는 뭐 죽으라는 건갑다.
그냥 죽어야지 뭐. <laughs>
어 그러고 그냥 그럼 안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 길을 찾아가야 되는데.
십사 초. 이거 되겠네.
하이패 불이요?
네. 네. 예? 아니요. 그냥 바로 불 주세요.
네.
쫄 쫄 붙일게요.
여기도 있어요. 조심하세요, 애들.
뜨거운 맛을 보여주마. 정조주. 신드라. 주악 소환.
식혜님 붙어요.
대마보 써주시려나 보다. 대마지.
어 잠깐 반대쪽이잖아.
아니 당연히 이쪽에 써야지. <laughs> 사람이 여기 다 있는데.
영혼의 돌.
<laughs>
어허.
심지어 붙어요라고도 미리 말하셨음.
아 그러니까 반대 붙어로 반대로 갔는데 반대쪽이었어. 보고 아니야.
Aggro.
진득하게 이 용마를 자랑스럽게 해다오. 수치스럽군.
진득하게 어울려 볼까?
껍질. 정조준.
수치스럽군.
주악 소환.
괴물을 그렇게 자극해야겠니?
적생. 신드라.
엠밀 해도 되겠죠?
Aggro.
넵.
어.
엠밀?
광폭화.
진득하게 어울려 볼까?
껍질.
수치스럽군. 잡으렴 얘들아.
안 되나?
화는 안 나.
아.
그냥
이거지. 정신이 없.
뭐지? 왜 전투가 안 끝났지?
아, 딸기 바나나 쿠키 맛. 이 아저씨한테 다시 신청을 해볼까?
왜, 왜 전투 중이지?
한 번, 한 번 더 잡아볼게요. 한 번.
저
껍질.
C C.
더 멀리 있는 거 차단 한번 봐주세요.
정조준.
감사합니다.
신드라. 우르솔.
C C. C C.
축전.
풀렸다. 제가 갔다 올게요.
예.
감사합니다.
다 마시고.
별이.
갈게요.
네.
넵.
Aggro.
Five, four, three, two, one.
A O E.
주합 소환 껍질.
Interrupt.
적생.
Five, four, three, two, one.
A O E.
재활. 영혼의 돌.
Interrupt.
Five, four, three, two, one.
A O E.
어? 거기까지 간다고?
네.
와서 잠수부 잡고 가시려나 봐요.
어?
설마
잠깐만요.
잠수부 끌고 한 저 정도에서 만나면 될 듯?
네, 저 잠깐만요. 저 저 은신해 가지고 가고 있어요.
예, 위장도 있고.
아.
허허허허. 이것이 진정한 냥꾼이지. 허허허허. 고고.
껍질. 정조준. 축전. 우르솔.
이동.
한 조심.
뒤쪽으로 빼실 거예요?
어 뒤로 갔다가 잘못하면 애들 날까 봐 겁나 가지고.
아, 네.
아 그래요? 아.
저 두 개가 빡세 가지고.
나 아직 나 아직 시식이 있어요. 칠 초.
저는 금방 돌긴 합니다.
광폭화. 껍질 신드라.
선폭. 다음 거 축전도 박을게요.
축전.
분광경 그냥 털었어요.
우르솔.
아, 분광경 진짜 사기네.
분광경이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위험한 구간 때 한 명 이렇게 해가지고 다 밀어줄 수 있으니까.
야, 옛날에 첩보단장 쓰는 느낌으로다가.
고단런 하는 사람들은 진짜 많이 쓰겠다.
나도 분광경. 뉴비님 데리고 가. 뉴비님 죽기 뉴비 때 따라가야지. 싸게 먹지. 한 명이라도 더 있을 때. 안 그래요, 뉴비님?
탄차 스텝 붙어서 나도 경쟁해야지.
아, 아니요, 아니요. 같이 가요. 아, 뭐, 무슨 말이에요? 죽기 뉴비랑 같이 간다니까.
넵.
아, 잠깐만요.
네.
팍팍이잖아 그거는. 한번 잘 살아보시죠.
정조준.
Five, four, three, two, one.
힐러가 무서워졌어. 갑자기.
살짝 왼쪽으로.
영혼의 돌. 껍질.
우와, 아프다. 아니, 생존기를 켰는데 피 다는 게 이거라고?
Five, four, three, two,
미친 거 아니에요?
주합 소환.
one.
여기서 피하죠.
신드라.
오, 나이스. 이게 죽기?
오.
괜찮아요. 주격하면 대 치면 돼요.
이게 죽기?
Five, four, three, two,
아무도 모르겠지만 제가 미약하게나마 쿨마다 치유의 토템을 깔고 있다는 사실.
적생 껍질. 강화주. 고치.
<laughs> 바로 뒤에 조심. 바로 밑에.
미약하게나마 적자 생존을 돌리고 있다는 거.
그리고 십 마일 지판은 생존기다.
Five, four, three, two, one.
주합 소환.
오른쪽으로 갈까요?
네.
어린. 영혼의 돌.
어.
Five, four, three, two, one.
적생.
어 뭐야? 왜 피, 피 까졌어?
여기 약간 그거 있어요.
억울하다.
이거 봐주시고 제가 이거 땡길게요.
네.
네.
제가 느려가지고 저까지 갈 수가 없어서. 아니다.
고치. 광폭화.
기술자 첫절 제가 봤습니다.
정조주. 주합 소환.
Aggro.
아, 이게 뭔가 느낌이 불안한데, 쟤, 쟤 때문에.
신드라.
시동자?
네.
껍질.
어?
이 정도 위치면 괜찮지 않을까요?
마해. 축전.
어어 잠 어우 씨. 잘못해서 땅에 칠 뻔했다.
모자라겠죠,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면은 일단 앞에 것까지 한번 잡아보죠. 저 저기 있는 시동자까지. 아 얘네 같이?
제가 별.
네, 제가 동글 천폭
축전.
축천 깔아놨어요.
이거 같이 봐야 돼요, 차단.
다음 동글 제가 봐짐.
그 제가
깔끔한데?
알고 갈게요.
네. 먼 거 제가 볼게요.
Aggro.
주합 소환. 정조주.
Interrupt. Interrupt. Interrupt.
영혼의 도. 신드라. 마해.
했어요.
이 점 몇
가지가
껍질, 고치.
센트는 된 것 같아.
팔이 안다.
안 잡아도 됐었 됐었네. 안 잡아도 됐었네. 살 거의 딱 맞았겠네. 안 잡았으면.
주악 소환.
죄송합니다. 계속 일로 데리고 와버리네.
왜 우리 왜 이렇게 좁은 데서 하죠?
그러니까.
<laughs> 뭐 하는 거죠?
<laughs>
시동자 편이신 것 같기도 함. <laughs> 이겨라 시동자.
느낌 있잖아요.
어어 어어.
어우 시다시.
이거 붙어요 처음에.
네.
One.
정조준. 신드라.
Three, two, one.
껍질.
Dot.
거북상. 마호.
Eight. Three, two, one.
Five, four, three, two, one.
고치.
Down.
영혼의 어린 주악 소환. 광폭화.
아, 왜 이렇게 사냥꾼의 징표를 안 찍지?
적생.
졸리신가 보다. 원래 잘 찍으시는데.
Three, two, one.
껍질.
Eight.
어플 실패.
신드라. 정조준.
Three.
Three, two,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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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괜찮아, 괜찮아. 대마보로 지우면 돼.
Five, four, three, two, one.
강화주. 적생.
Dan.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미안해.
아.
아.
혹시 유특 필요하신 분?
스포리움. 아.
네?
어 누르지도 않았는데.
유튜브?
어머니 어머니.
아.